아빠의 꽃다발. 아빠의 꽃다발. 여러분, 우리 꽃잎반을 예쁘게 꾸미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친구들이 저마다 한마디씩 했, 말했습니다. 별을 만들어 붙여요. 색종이로 꽃을 접어 예쁘게 꾸며요. 그러자 연지가 손을 번쩍 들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향기 좋은 진짜 꽃으로 꾸며요. 제가 꽃을 가져올게요. 연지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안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아빠, 내일 내가 유치원에 꽃을 가져가기로 했어요. 아빠가 시내에서 사다 주세요. 낮잠을 자고 있던 아빠가 졸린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응? 연지는 아빠와 손가락을 걸고 세 번이나 약속했습니다. 연지는 시내에 나가는 아빠를 대문까지 따라 나가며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아빠, 꽃 알죠? 잊으시면 안 돼요. 연지가 새끼손가락을 들어 보이며 생긋 웃었습니다. 연지는 아빠가 집에 들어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벌써 돌아올 시간이 지났는데 아빠는 오지 않았습니다. 연지는 졸린데도 꾹 참고 대문을 바라보며 아빠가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스르르 눈이 잠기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연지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엄마가 아침밥을 준비하는 소리가 들리고 언니, 오빠들이 학교에 갈 준비를 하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연지는 벌떡 일어나서 아빠를 찾았습니다. 아빠는 이를 닦고 있었습니다. 연지가 기대에 찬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빠, 내 꽃은 어디에 있어요? 아빠가 이 닦는 걸 멈추고 뒤를 돌아다 보았습니다. 어이쿠, 깜빡했네. 내, 내 정신 좀 봐라. 연지는 막 눈물이 나왔습니다. 으, 아빠 몰라. 아빠 때문에. 겨우 눈물을 그친 연지는 입이 툭 튀어나와 볼멘소리로 말했습니다. 나 유치원에 안 가. 그러고는 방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연지는 선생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어 무척 속상했습니다. 연지야, 늦겠다. 어서 씻고 밥 먹어야지. 엄마가 부엌에서 재촉을 했지만 연지는 못 들은 척했습니다.
출근, 출근한 줄 알았던 아빠가 한참 만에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연지는 고개를 계속 고개를 숙인 채 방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살며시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빠의 손에 꽃이 한 움큼 들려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빠의 손에는 맨드라미, 봉선화, 샐비어 그리고 들국화가 가득했습니다. 연지는 눈을 커다랗게 뜨며 물었습니다. 아빠 뭐예요? 그 꽃은 어디에서 났어요? 그런데 꽃이 이상하잖아요. 연지는 얼굴이 퉁퉁 부어서 소리쳤습니다. 그런 꽃은 가져가고 싶지 않아요. 창피하단 말이에요. 그러자 엄마가 버릇없는 연지를 나무라며 유치원에 가라고 등을 떠밀었습니다. 할 수 없이 연지는 아빠가 꺾어온 꽃다발을 들고 대문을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선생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니까 어쩔 수 없지. 유치원에 도착한 연지는 꽃다발을 등 뒤로 숨긴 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시끄럽게 떠들던 친구들이 연지를 보았습니다. 말썽꾸러기 승택이가 꽃을 보고는 소리쳤습니다. 이게 뭐야? 헤헤헤, 부하. 애들아, 이 꽃 좀 봐봐. 연지는 꽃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애썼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뒤에 와서는 웃어댔습니다. 으하하하, 푸. 너희 집 마당에서 꺾고 왔냐? 그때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연지는 시무룩한 얼굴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러고는 꽃을 내놓기 싫어 망설이고 또 망설이다가 선생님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친구들의 키득거리는 웃음소리가 등 뒤로 들렸습니다. 연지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꽃 연지가 꺾고 온 거예요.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연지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아빠가 꺾어주셨어요. 그러자 선생님이 연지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꽃을 준비해 주시다니 정말 훌륭하신 아빠구나. 우리 모두 수고하신 연지 아빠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릴까요? 선생님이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 친구들도 연지에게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선생님은 꽃이 참 예쁘다고 칭찬도 해주었습니다. 연지의 움츠러들었던 어깨가 점점 으쓱해졌습니다. 유치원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돌아가는 길에 연지는 생각했습니다. 꽃집에서 파는 꽃이 더 예쁘게 보이는데 선생님은 왜 아빠가 꺾어주신 꽃이 예쁘다고 하시는 걸까? 연지의 작은 발걸음이 바쁘게 집으로 향했습니다. 끝. 아빠의 꽃다발. 아빠의 꽃다발.
여러분, 우리 꽃잎반을 예쁘게 꾸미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친구들이 저마다 한마디씩 했, 말했습니다. 별을 만들어 붙여요. 색종이로 꽃을 접어 예쁘게 꾸며요. 그러자 연지가 손을 번쩍 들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향기 좋은 진짜 꽃으로 꾸며요. 제가 꽃을 가져올게요. 연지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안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아빠, 내일 내가 유치원에 꽃을 가져가기로 했어요. 아빠가 시내에서 사다 주세요. 낮잠을 자고 있던 아빠가 졸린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응? 연지는 아빠와 손가락을 걸고 세 번이나 약속했습니다. 연지는 시내에 나가는 아빠를 대문까지 따라 나가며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아빠, 꽃 알죠? 잊으시면 안 돼요. 연지가 새끼손가락을 들어 보이며 생긋 웃었습니다. 연지는 아빠가 집에 들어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벌써 돌아올 시간이 지났는데 아빠는 오지 않았습니다. 연지는 졸린데도 꾹 참고 대문을 바라보며 아빠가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스르르 눈이 잠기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연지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엄마가 아침밥을 준비하는 소리가 들리고 언니, 오빠들이 학교에 갈 준비를 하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연지는 벌떡 일어나서 아빠를 찾았습니다. 아빠는 이를 닦고 있었습니다. 연지가 기대에 찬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빠, 내 꽃은 어디에 있어요? 아빠가 이 닦는 걸 멈추고 뒤를 돌아다 보았습니다. 어이쿠, 깜빡했네. 내, 내 정신 좀 봐라. 연지는 막 눈물이 나왔습니다. 으, 아빠 몰라. 아빠 때문에. 겨우 눈물을 그친 연지는 입이 툭 튀어나와 볼멘소리로 말했습니다. 나 유치원에 안 가. 그러고는 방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연지는 선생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어 무척 속상했습니다. 연지야, 늦겠다. 어서 씻고 밥 먹어야지. 엄마가 부엌에서 재촉을 했지만 연지는 못 들은 척했습니다.
출근, 출근한 줄 알았던 아빠가 한참 만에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연지는 고개를 계속 고개를 숙인 채 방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살며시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빠의 손에 꽃이 한 움큼 들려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빠의 손에는 맨드라미, 봉선화, 샐비어 그리고 들국화가 가득했습니다. 연지는 눈을 커다랗게 뜨며 물었습니다. 아빠 뭐예요? 그 꽃은 어디에서 났어요? 그런데 꽃이 이상하잖아요. 연지는 얼굴이 퉁퉁 부어서 소리쳤습니다. 그런 꽃은 가져가고 싶지 않아요. 창피하단 말이에요. 그러자 엄마가 버릇없는 연지를 나무라며 유치원에 가라고 등을 떠밀었습니다. 할 수 없이 연지는 아빠가 꺾어온 꽃다발을 들고 대문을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선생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니까 어쩔 수 없지. 유치원에 도착한 연지는 꽃다발을 등 뒤로 숨긴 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시끄럽게 떠들던 친구들이 연지를 보았습니다. 말썽꾸러기 승택이가 꽃을 보고는 소리쳤습니다. 이게 뭐야? 헤헤헤, 부하. 애들아, 이 꽃 좀 봐봐. 연지는 꽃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애썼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뒤에 와서는 웃어댔습니다. 으하하하, 푸. 너희 집 마당에서 꺾고 왔냐? 그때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연지는 시무룩한 얼굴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러고는 꽃을 내놓기 싫어 망설이고 또 망설이다가 선생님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친구들의 키득거리는 웃음소리가 등 뒤로 들렸습니다. 연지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꽃 연지가 꺾고 온 거예요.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연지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아빠가 꺾어주셨어요. 그러자 선생님이 연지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꽃을 준비해 주시다니 정말 훌륭하신 아빠구나. 우리 모두 수고하신 연지 아빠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릴까요? 선생님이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 친구들도 연지에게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선생님은 꽃이 참 예쁘다고 칭찬도 해주었습니다. 연지의 움츠러들었던 어깨가 점점 으쓱해졌습니다. 유치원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돌아가는 길에 연지는 생각했습니다. 꽃집에서 파는 꽃이 더 예쁘게 보이는데 선생님은 왜 아빠가 꺾어주신 꽃이 예쁘다고 하시는 걸까? 연지의 작은 발걸음이 바쁘게 집으로 향했습니다. 끝.